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예레미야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억울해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왜냐? 예레미야가 지금 요시야 왕부터 계속해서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것이다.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할 것이다. 많은 이들이 죽임을 당하고 가진 재물은 도둑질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오랜 기간 예언을 했는데 아직 그 예언이 성취가 안 되었어요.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특히 제사장이나 거짓 선지자들이, 그 지도자급들이 저 예레미야 말은 전부 거짓말이다. 봐라, 예레미야 말대로 우리가 망했냐? 망하지 않았다. 예루살렘이 포위됐으나 우리가 점령당하지 않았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기게 하실 거다. 저 거짓말하는, 우리를 협박하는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마라 하면서 조롱하는 거죠. 특히 오늘 20장 1절을 보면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이 나와요. 이 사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총책임자죠. 예레미야도 제사장의 아들이기 때문에 제사장 중에 하나입니다. 제사장 중에 하나요 선지자지만 이 바스훌은 성전을 총 책임지는 감독이다 보니까 지위가 높잖아요. 그가 예레미야가 막 자꾸 유다 땅 망한다는 예언을 하고 다니면서 회개하라, 돌아오라, 그 말을 듣고 백성들이 엄청 두려워하거든요. 싫어하고. 그러니까 이전에 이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아다가 때리고 여호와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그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을 채워서 가둡니다. 한마디로 벌을 주는 거죠. 너 자중해. 왜 이렇게 온 백성의 마음을 흔들고 다녀? 유다가 망하긴 왜 망해? 여호와의 성전이 있는 왜 우리 예루살렘이 망하긴 왜 망해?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실 거야. 근데 왜 자꾸 너 망한다는 소리 해가지고 백성들과 나라를 분열시키고 흔들어.
조용히 하고 있어 하면서 때리고 이렇게 착, 한마디로 어깨에다 큰 무거운, 우리 그 왜 춘향전에 보면 나무 판때기 긴 걸로 목에 걸어놓잖아요. 칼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성전에 있는 어느 방에 그런 무거운 나무 그런 고문하는 그런 거를 씌워서 가두었다가 3절 그 다음날 풀어줍니다. 그 다음날 풀어주니까 예레미야가 또 예언을 해요. 여호와께서 너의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신다 그러는 거예요. 바스훌이라는 거는 열매가 많이 맺는다. 굉장히 복된 풍성한 이름이죠. 그러나 마골 밉사빗은 사방으로부터 두려움이 온다, 그런 뜻이에요. 한마디로 지금 네 이름대로 파스울이라면 지금 백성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백성들이 정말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만들어야 될 책임자인 너 아니냐. 그래야 우리 유다 백성이 진정 하나님께 응답과 복을 누릴 텐데 네가 하나님의 회개하라는 말씀 전하는 나를 때리고 핍박했으니 이제 열매가 맺기보다 사방으로부터 두려움이 임할 거다. 그래서 네 이름이 마골 밉사빗이 될 거다. 그렇게 예언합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이 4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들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바벨론의 칼에 죽을 거다 이거죠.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왕과 신하들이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칼에 죽게 될 거다. 또 5절에 보니까 유다의 모든 보물, 왕궁과 성전에 있는 모든 보물들이 바벨론 사람들에게 빼앗겨서 가져갈 거다. 자, 이렇게 예언을 하고 결국 풀려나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집에 돌아와서 예레미야가 생각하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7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예, 좀 전에도 조롱을 당한 거잖아요.
성전 책임자에게 매를 맞고 하룻밤 동안 벌을 받고 감옥에 갇혀 있다 나왔잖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권하셨어요. 예레미야야, 너 내가 가서 명한 대로 가서 말해라, 전달해라. 하나님이 강하셔서 내가 이길 수 없기에 나는 주님 말씀대로 주님이 명하신 대로 순종했는데 그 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하루 종일 뭐합니다? 조롱합니다. 8절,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지금 하나님 명하신 대로 파멸과 멸망을 선포하는데 그게 금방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심판이 금방 이루어지면 백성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막 두려워 떨면서 어우, 예레미야의 말이 맞구나, 진짜 하나님의 심판이 곧 이르겠구나. 다들 예레미야를 붙들고 막 살려달라고, 우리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의지하겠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지금 벌써 10년이 넘고 15년이 넘었는데 아직 성취가 안 되는데 예레미야는 계속 하나님이 왕에게 가서 말해라, 제사장에게 가서 말해라, 백성에게 가서 말해라, 성전문에 가서 말해라, 계속 우리나라 망한다, 너희들 끌려가 죽을 거다, 우리 재산 다 뺏길 거다. 그러니 얼마나 백성들이 듣기 싫고 짜증나고 두렵겠어요. 그러니까 미움과 조롱거리. 너 도대체 그 얘기를 몇 년째 하냐? 네 그 얘기한 지가 언제냐? 봐라, 우리 제사장님들이, 우리 선지자들이 뭐라고 그러냐? 우리나라는 여호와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주의 성전 때문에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지키실 거다. 저 봐라, 하나님 지키시지 않냐? 우리 망하지 않지 않냐? 너 언제까지 거짓말할 거냐? 계속 미워하고 핍박하고. 그러니까 예레미야를 따르는 제자는 없고 거짓 선지자와 거짓 제사장의 예언을 따르는 자들만 많다는 거죠. 여기 6절에도 나오잖아요. 6절 끝에 보세요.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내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많은 사람들이 이 바스훌과 많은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을 듣고 예레미야를 조롱하는 거예요.
자, 회개 운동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회개 운동이 안 일어나. 정말 주 앞에 돌아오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용서하옵소서. 우리의 진짜 근본이 하나님을 떠나 나 중심으로 내가 원하는 걸 이루기 위해 우상에게 절하고 이렇게 미신을 섬겼나이다. 하나님 용서하시고 진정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도 지금 모자랄 판에 저 거짓 선지자의 말처럼, 거짓 진짜 제사장의 말처럼 심판이 빨리 안 임해버리니까 오히려 예레미야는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조롱을 당하고 있다, 그거죠. 그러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저도 담임 목사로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축복의 메시지를, 진짜 힘이 나는 메시지를, 아름답고 소망이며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특히 이사야서나 예레미야서처럼 이렇게 장은 긴데 계속 회개하고 진짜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 매를 맞고 죽임을 당하고 다 빼앗긴다, 이런 말씀을 오랜 기간 전달한다는 건 담임 목사로서 굉장히 부담스럽고 힘든 일입니다. 왜냐, 성도들이 힘 빠지는 것 같고 성도들이 두려워하는 것 같으니까 저도 어떨 때는 좀 다른 얘기를 할까, 다른 말씀을 전달할까, 좀 힘이 나는 위로되는 그런 얘기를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 교회가 지금 2년 동안 계속 하나님의 말씀, 성경 통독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제 마음은 그렇지만 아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이사야서를 읽으며 예레미야서를 읽으며 지금은 축복의 메시지, 긍정적이고 소망의 메시지보다 진짜 우리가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께 돌이키는, 회개하며 정말 나 중심이 아닌 복음 중심, 정말 언약 중심으로 우리가 집중하며 돌아서야 한다는 그 시간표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거다 생각해서 저도 사실은 때로는 안타깝고 좀 아쉽지만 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하나님이 우리가 회개치 않으면 구원을 얻었어도 우리가 나 중심으로 살아가면 때로 하나님 우리 이렇게 때리고 치시기도 한다. 돌아오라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성령 충만, 이거에 집중하시지 않으면 우리에게 어려움이 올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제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9절에도 예레미야가 이런 마음이 있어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왜냐? 사람들이 이렇게 예레미야를 욕하고 네가 거짓 선지자다, 너 왜 우리나라를 흔들고 두렵게 하냐, 때리고 감옥에 넣고 조롱하니까 에이, 내가 다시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전달하지 말아야지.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 내가 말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억울하고 답답하니까 그런 생각이 부뜩 들다가도 그렇게 하면 나의 마음이 뭐 하는 것 같다? 불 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전하라 하시는데 그 말을 전달을 안 하려고 하니 내 마음이 불 붙는 것처럼 진짜 타오르고 끓어오른다. 그래도 내 백성에게 회개의 메시지를, 내 백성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는 메시지를, 오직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라는, 오직 언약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이 말씀 전달하는 게 진짜 하나님의 성령이 그렇게 나를 이끄신다 그거죠. 그래서 뭐라고 지금 합니까? 10절에 보니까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백성들이 지금 예레미야의 예언을 듣고 두려워하면서 자기를 비방한다는 거, 그거를 들었다 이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하냐? 그래, 너 고소해라. 우리도 고소할 거다. 너 하나님께 우리가 비방한다고 고소해봐라. 나도 네가 거짓 예언한다고 하나님께 일러 바칠 거다. 하면서 내 친한 벗도, 이게 제사장, 예레미야도 제사장의 아들이기 때문에, 제사장 집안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같이 어울리던 제사장들이 많았단 말이죠. 내 친한 벗조차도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면서 너 언제까지 우리나라를 망한다고 할 거야 하면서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예레미야가 유혹을 받고 뭔가 실수를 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왜냐, 지금 다른 제사장들, 다른 선지자들을 예레미야가 지금 너희들 거짓 선지자다, 지금 거짓 목회자다, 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우상 숭배를 버리고 어린 양 앞으로 돌아오라고 얘기를 왜 안 하냐, 너희들 나라 망치는 거다. 그러니까 그 제사장들도 기분이 나쁘죠.
그러니까 이렇게 친구들도 다 돌아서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11절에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거라는 거. 때가 되면 내가 전달한 말씀이 막 맞을 거라는 걸 예레미야는 지금 확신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지금 나를 박해하고 때리고 조롱하는 자들의 원수를 갚아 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12절에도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진짜 예레미야도 사람인지라 계속 억울한, 나는 하나님이 말하라고 한 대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한 대로 전했는데 듣지는 않고 돌아서지는 않고 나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자들을 하나님 갚아주세요. 지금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도 14절로 18절을 보면 예레미야가 인간적으로 외롭고 고통스러운 장면이 나옵니다. 마치 저 욥이 고난당할 때 했던 기도와 거의 비슷한 기도래요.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좋았을 것을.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나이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좋았을 것을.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같이 되었다면 좋았을 것을. 그가 아침에 부르짖는 소리, 낮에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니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게 하셨으며 그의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까닭이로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 거 하니라. 참 전도자는 외로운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전달해도 현장에 있는 불신자들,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알아듣고 믿고 진짜 주께 회개하면 얼마나 감사해요. 그들이 이 말씀을 알아듣고 구원을 받으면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계속 복음을 말하면 듣기 싫어하고 오히려 복음 말하는 우리를 말하지 말라고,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막 박해하고 핍박하죠. 그래서 조롱거리가 돼요. 한마디로 왕따가 돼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도 이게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성취될 거고 하나님이 원수도 갚아줄 거라는 건 알지만 오늘 하루하루가 굉장히 견디기가 힘드니까 차라리 내가 엄마 뱃속에서 일찍 죽었더라면 이 슬픔과 고생과 이 조롱과 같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우리는 그래도 예수만이 그리스도다. 정말 그 이름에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성령이 들어오셔서 우리의 생각, 마음, 인생을 붙들고 있는 악한 영을 내쫓고 우리를 구원하신다. 진짜 예수만이 하나님 만나고 영원한 천국 가는 길이다. 우리는 이거 전달해야 될 증인입니다. 또한 구원을 받았어도 진짜 참된 복음을 가볍게 여기고 내 마음대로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끌려 사는 사람들에게 돌이키라고, 정말 복음과 전도와 후대를 위해 살아야 한다고 우리는 말해야 할 증인입니다. 때로 이런 일로 우리가 인간관계가 틀어지고 복음과 전도 때문에 우리가 핍박을 받고 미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래서 정말 죽고 싶고 너무 억울하고 슬프고 고난스러울지라도, 아, 이게 전도자의 숙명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때 현장에서 흑암이 일어나므로, 아, 이런 고통, 이런 오해, 이런 조롱도 일어나는구나. 내가 우리 가정을 위해 후대를 위해 복음 전하고 기도하면, 아, 이렇게 영적인 전쟁이 일어나는구나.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 하나님이 반드시 성령으로 역사하신다. 정말 믿고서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정말 위로를 받고 지속으로 가족과 현장을 위해 기도하며 정말 증인으로 굳게 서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도 오랜 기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돌이키지 않으면 멸망당한다, 이 말씀 전하느라 많은 사람에게 오해를 받고 미움을 사고 정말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며 조롱을 당했습니다.
정말 그도 인간인지라 주의 말씀을 따라 행하다가 이런 핍박과 조롱을 당하니 슬픔과 고통과 억울함에 잡혀 정말 그만하고 싶습니다. 말씀 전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러다가도 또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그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 또 말씀을 전하게 되고 증거하게 되는데 그 일로 계속 관계가 깨지고 오랜 친구마저도 돌아서고 원수가 되는 그 일로 슬픔을 겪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가정에서 우리의 지역 현장에서 복음을 말하다 보면 오해를 받고 미움을 당하고 주여 핍박을 겪는 일이 있습니다. 가족 간에도 형제 간에도 이웃 간에도 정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정말 영적인 전쟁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승리는 오직 성령과 천군으로 거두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구원 얻기로 작정된 자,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만나게 하시고 제자를 우리에게 붙여주신다는 소망을 갖고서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시고 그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끝까지 쓰임받는 전도자요 증인으로 살다 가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주의 말씀이 성취되어짐으로 오랜 기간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우습게 알던 자들도 회개하며 주 앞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능히 이루실 약속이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